네, 먼저 로그 16의 a 같은 경우는 로그 4의 제곱의 a이기 때문에 2분의 1에 로그 4의 a가 될 거고요. 로그 b의 4분의 1은 로그 4의 b가 되겠죠. 즉 2분의 1 로그 4의 a 곱하기 a가 로그 4의 b랑 같을 건데 2분의 1을 a의 지수로 올려주면 로그 4의 a의 2분의 1제곱이 로그 4의 b와 같겠죠. 밑이 같기 때문에 로그 값이 같아지려면 진수가 같아져야 돼서 a의 2분의 1제곱이 b, 즉 a는 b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 6의 ab는 a에다가 b제곱을 대입을 해주면 로그 6의 b 세제곱이 될 거고 지수를 앞으로 가져와주면 3로그 6의 b가 3이 되겠죠. 즉 로그 6의 b가 1이 돼서 b는 6이 될 거고 a는 36이 되겠죠. 따라서 a 더하기 b는 36 더하기 6이어서 42가 되겠습니다.